안녕하세요, 별꾹입니다. 어, 지금요, 음, 야후꾸러기라는 사이트가 갑자기 이게 실검 일 위에 올라와 있거든요, 지금. 그래서 지금 방송을 지금 찍게 됐습니다. 어, 사실 저는 야후꾸러기 사이트가 뭔지 모르고요. 이게 키즈짱만 아는데, 어, 이게 참 실검이 올라간 이유가 이게 복원이 됐다 뭐 이런 소문이 돌아가지고 그래서 실검에 올라간 것 같은데, 이게 누군가가 복원을 했다 뭐 그런 소문이 들어서 제가 찾아봤습니다. 그랬더니 이렇게 사이트가 나온데, 이게 누가 사이트를 다시 만든 게 아니고 사실 이게 지금 그거더라고요. 웨이백 머신이라고, 그 예전에 인터넷에 있었다가 사라진 사이트들 그거 흔적 남겨놓는 사이트라고 해야 되나? 좀 그런 게 있거든요. 그런, 그걸 이용해서 예전 키즈, 아, 야후꾸러기 주소를 여기다가 복붙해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그 폐쇄되기 전의 모습으로 이제 돌려줘요, 이게. 근데 이게, 어, 그 당시 이게 외형만 이렇게 복원시켜 놓은 거고 게임까지는 못해요, 이게. 예를 들어서 인형을 눌러볼게요. 누르면은, 아, 지금 이게 사람이 많이 지금 몰려들어 가지고 지금 이게 시간이 걸리는 것 같아요. 어, 너무 시간 걸리는데? 다른 거 눌러볼게요. 변신수가. 어? 되나? 되나? 로딩, redirecting to? 뭐지? 되나? 어, 어, 된다, 된다. 인형놀이로 들어가줘요, 이게. 여기까지는 이제 들어가지는데 모르겠어요. 이게 지금, 지금 사람이 몰려서 그런지 이거 지금 뜨는 속도도 좀 느리네요, 이게. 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유행 패션, 패션 이천팔, 슈가 옷 입히기, 변신 슈가, 뭐 그 외 등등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어, 이게 벌써 십 년 전 사이트인가 봐요, 이게. 전 이거 야후꾸러기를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이건 잘 모르는데 키즈짱 추억만 있어가지고 이게 목록이 나오네요. 근데 이게 게임은 안 될 겁니다. 이게 세계 전통 의상 이거 눌러볼게요. 이게 안 될 거예요. 이게 되나? 플래시 파일까지 이게 복원시키진 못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게 어? 되나? 이 틀까지는 이게 뜨는데 어 이게 틀까지는 뜨는데 예상대로 이게 게임은 안 뜨네요. 이게 지금 하얀색으로만 이게 나와요. 이게 안 돼요. 이게 동영상이 로드되지 않으면 이렇게 뜨면은 안 된다는 뜻입니다. 이게 게임 못해요. 역시나 예상대로입니다. 아마 다른 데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이게 앞으로 돌아갈게요. 이게 지금 어 꾸러기 홈으로 가야 되나? 어, 이거 지금 사람이 몰려가지고 이게 좀 시간이 걸립니다. 이게 어, 이게 벌써 십 년 전 사이트긴 해도 그래도 지금 아이들도 어, 싫어하진 않을 것 같은데요. 이게 어, 생일 케이크, 킹나이트 시프트 아마 이런 것도 안 될 겁니다. 그냥 사이트 흔적만 둘러보는 거예요. 이게 아, 이 넘어가는데 이게 시간이 걸리네. 이게 게임 시작 눌러볼게요. 안 될 겁니다. 이것도. 어, 원래 주소가 이건가 봐요. 이게 아, 외부로 지금 이게 연결됐나 봐요. 이게 그렇다면 어, 이거를 사이트를 주소를 이게 에스더블유에프 이걸 복붙해 볼게요. 이게 아 원래 사이트 원래 사이트 그것도 없어졌네요. 이게 안됩니다. 그러면 어쩔 수 없습니다. 이게 아 스샷은 그럴싸해 보이는데 이게 지금 어쩔 수 없네요. 이게 앞으로 돌아가겠습니다. 꾸러기 홈, 게임, 학습, 친구. 그 플래시 기반으로 된 건 안 되지만 다른 거 뭐 그림 뭐 그런 거는 뜰 것 같아요. 만화 같은 건 없나? 웹툰. 아 야후에도 웹툰도 많이 있었는데 그 야후 웹툰이 이제 야후 사이트 자체가 이제 사라지면서 이제 웹툰도 싹 다 없어졌거든요. 그때 무한동력이라든가 뭐 이말년 시리즈 뭐 그런 게 그 당시 야후에 올라왔었는데 그거 다 없어지고 지금 네이버를 옮겼잖아요. 지금은. 만화 만화 뭐 있지? 이게 웹툰인지 애니메이션인지 모르겠어요. 이게. 어, 이, 이것도 클릭할 때 시간 걸리네. 그리고 세상 돋보기 이 오른쪽에 이런 것도 있네. 우결, 팻덧. 아 이거 옛날 건데 이거. <laughs> 우결 세컬풀 투입. 아 진짜 추억 돋는다. 마법학교 아르피아. 이거, 이것도 안 될 거예요. 이게 이거 게임 같은데 이것도 안 될 거예요. 이게 꾸러기 유치원, 푸키하우스, 마시마로, 졸라맨, 뿌까, 슈, 종이놀이. 어, 다 옛날 콘텐츠네요. 퍼피레드도, 아, 그래. 퍼피레드가 여기도 있었네요. 이게 베베라인, 깨비키즈, 씨앗키즈. 이 만화 눌린 지 한참 됐는데 안 넘어가네 이게. 그러면요 마시마로 이거, 이거 플래시일 것 같은데 이것도 이것도 안 될 것 같은데. 왜 다른 거 없나? 뭐 이제 이제 아우 이제 넘어가. 와 뭐예요 이게. 아까 클릭한 지 꽤 됐는데 한 일 분 넘었나? 와 아, 다 엑스박스가 나오네요. 이게 트러블지. 아, 아, 다 웹툰인 것 같아요. 이게 안 되는 것 같은데. 스토리 작가 나도 만화가. 아, 이것도 도전 만화 같은 그런 거네요, 이게. 아, 이때 이게 좋네. 아, 지금 네이버 도전 만화는 솔직히 좀 너무 좀 한쪽으로 치우친 그런 게 있어가지고. 어, 트러블지 글 그림 제공사. 아, 이게 그건가 보네요. 이게 원래 웹툰인 게 아니고 이게 그건가 보네요. 출판 만화로 나온 건데 이거를 웹에서 볼 수 있게 해놓은 거네. 그, 그러면 엄밀히 말해서 이거는 이 작품들은 이제 웹툰은 아니네요. 이게 테일즈런너 수학 리버스. 아, 출판 만화구나. 전부 다 출판 만화를 이거 지금 스캔해가지고 올려놓은 거네. 아, 공지사항 스토리 작가 나도 만화가 공지사항 이건 못 보게 돼 있네요. 이게 이건 백업이 안 돼 있습니다. 어, 이런 거구나. 학습, 친구, 유아, 재미. 학습을 눌러볼게요. 이제. 아, 이렇게 둘러보는 것도 나쁘진 않은 것 같네요. 그냥 흔적을 둘러보기에는 그냥 이쪽 야후꾸러기 이거에 추억이 있는 사람들은 이거 보고 그냥, 그냥 이제 추억 되새기는 그런 용도로 쓰기엔 좋네요. 이 웨이백 머신이라는 사이트가 똑같은 방식으로 이제 키즈짱도 이런 식으로 볼 수 있어요. 이게 해볼게요. 어, 어, 근데 잠깐만요. 아, 지금 하긴 좀 그렇고 지금 약간 지금 전체 화면을 지금 찍는 게 돼가지고 뭔가 그 사이트 주소 복붙하는 과정에서 약간 좀 개인정보 같은 게 노출을 될 수가 있어가지고 그래서 지금 당장은 못하겠고요. 따로 다른 영상에서 이거 복원을 해볼게요. 아, 이 화면 나올 때마다 좀 답답하다.
시간이 걸려요 이게. 야후꾸러기 이게 다시 보려고 지금 이게 실검에 떠가지고 지금 이거 보려는 사람들 몰려가지고 지금 이게 시간이 많이 걸리는 것 같아요. 되나? 아무튼 이게 관련 뉴스가 막 올라오고 있어요. 지금 이게 지금 복원 웹사이트 발견, 발견이 아니고 이게 뭐야 이게? 아, 이건 안, 백업이 안 됐네. 이건 발견이 아니고요. 지금 엄밀히 말해가지고는 그거예요. 이게 웨이백 머신이라는 사이트에 백업이 된 야후꾸러기 외형, 그러니까 플래시 파일까지는 복원이 안 됐고요. 그냥, 그냥 이제 외형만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백업을 시킨 거, 이, 이 웨이백 머신이라는 사이, 사이트가 야후꾸러기뿐만 아니라 없어진 모든 사이트들의 정보를 이제 다 담고 있습니다. 그런 사이트예요. 그게 지금 와서 갑자기 뭐 발견이 됐다, 뭐 그건 좀, 이런 기사는 좀 오버인 것 같은데, 좀, 좀 에바 같은데 이게. 아무튼 그렇고요. 이게 볼 수 있는 페이지가 있고 볼 수 없는 페이지가 있습니다. 이게 볼 수 없는 페이지는 이제 백업이 안 됐다는 뜻이고요. 야후꾸러기, 야후꾸러기. 지금 실검에도, 지금 실검에서도 지금 트위터 뭐 이런 데 사람들 반응이 이렇습니다. 어, 아, 에듀모아라고 이렇게 있네요. 이제 올림포스 게임, 게임 소개, 조작법, 스크린샷, 스크린샷. 어차피 게임 안 될 테니까 스크린샷이라도 한번 볼게요. 이게 되는가? 저도 이제 처음 보는 게임들을 여기 좀 많이 보이는데 아마 몇몇 게임은 이제 키즈짱에도 있었던 것 같은데 못 본 것들도 꽤 있네요. 이게 왜 시간 걸려요? 이거는 이건 더, 아, 이건 아예 지금 아무것도 안 뜨네요. 이게 시간이 이렇게 많이 걸려가지고.
아, 아, 여기에 이, 이 뉴스가 이제 제대로 이제 전해주네요. 딴 뉴스들은 이제 다 낚시들인데 이게 맞아요. 이게 아카이브 통해 백업, 더 이상 서비스 안 돼. 이게 맞아요. 이게. 그러나 사실 야후꾸러기는 기록보관소라는 뜻을 가진 아카이브 홈페이지에 백업된 상태다. 웨이백 머신. 아, 이제 뜨네요. 이제. 아, 때문에 과거로 백업돼 있는 사이트를 둘러보는 것은 가능하지만 실제 게임을 즐길 수는 없다. 이게 맞습니다. 다른 기사들은 다 낚시예요. 아, 스크린샷이 여기 있는데 좀 작네요. 이게. 클릭 확대 보기. 어, 이것도 시간 걸린다. 이 사람들이 이게 많이 몰려가지고 눌렀는데도 바로 안 뜨고 지금 그래요. 이게. 어, 이게 에듀모아라고 따로 뜨는 거 봐서 에듀모아라는 회사하고 이제 야후하고 제휴를 맺어가지고 이렇게 서비스를 했던 것 같아요. 에듀모아 이 사이트도 지금 있는가 모르겠네요. 이게. 에듀모아 바로 가기 되나? 눌러볼게요. 어린이 대상 사이트가 많이 없어졌어요. 이게. 이 사이트도 지금 남아있는가 모르겠네요. 이게. 아, 이것도 아, 백업한 거 기반으로 돼 있네 지금 이게. 그럼 이걸 이 주소를 복붙해가지고 웨이백 머신에서 안 보고 지금 이걸로 해볼게요. 되는가? 아, 에듀모아는 아직 있네요. 이게. 에듀모아라는 회사는 아직 있, 있습니다. 있고요. 어, 네. 그냥 이렇게 둘러보는 것만 돼요. 이렇게. 아, 답답하다. 이게 지금 뜨는 게 이게 느리니까 이게 좀 어쩔 수 없어요. 이게. 이게 지금 이미지도 지금 바로 안 뜨잖아요. 이게 사람이 많이 몰려서 더한 것 같아요. 이게.
동방신기 이 해체되기 전인가 보네요. 해리포터 투명망토 실제로 있다. 일본인들 김태희 미모 극찬. 와, 십 년 전 트렌드를 다시 볼 수 있다는 거, 이건 좋네요. 내가 받은 세뱃돈은. 인기짱 홈피. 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이게 콘텐츠가 이게 굉장히 많았는데 이게 야후 망하면서 싹 다 날라간 건 진짜 아까워요. 이게 키즈짱 없어진 것도 아쉽지만 이것도 참 아쉽네요. 예. 어, 이렇게 이거 발렌타인이라고 돼 있네. 지금은 이천육 년 사월로 돼 있네. 지금 이게 아까 이천 아까 봤을 땐 이천팔 년 십이월 십팔 일 이렇게 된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날짜가 바뀌었어요. 이게. 아, 그래서 이게 지금 다른 걸로 돼 있구나. 이천육 년이구나. 그러면 이게 어, 그렇구나. 이게 날짜별로 이게 백업이 돼 있거든요. 그래서 보시면은 아마 그게 있을 겁니다. 이게 지금 이 버튼을 눌리면은 여기 보시면은 이런 그래프가 있거든요. 이게, 이게 날짜별로 백업이 된 그걸 이제 보여주는 거예요. 이게. 그래가지고 이제 특정 날짜로 이제 돌아갈 수가 있어요. 이천십일 년을 예로 들면은 이렇게 있거든요. 여기 달력에서 지금 동그라미 쳐져 있는 날짜 유월 구일 여기로 들어가 볼게요. 그럼 유월 구일께 나옵니다. 아, 시간이 걸리네 이게. 네, 이런 식으로 이제 특정 날짜로 갈 수가 있어요. 이것도 그냥 그 날짜로 백업된 이제 그 외형만 볼 수 있고 실제 게임이라든가 플래시로 된 영상들 이런 건 못 봐요. 좀 아쉽지만 그냥 이렇게 보는 것만으로도 만족할 수밖에 없어요. 이게.
어, 뽀로로 구름빵 이런 것들은 이때도 있었네. 어. 파워레인저 정글포스, 해리포터, 무한도전. 어, 드록바는 어느 나라 축구선수일까요? 케첩의 유래가 된 나라는 어디일까요? 어, 여러가지가 있네. 레바의 뭐, 레바는 이게 성인만 한데 이게 왜 지금 이쪽에 있어? 네, 아무튼 이렇게 어, 야후꾸러기를, 야후꾸러기가 복원됐다는 소문을 듣고 이렇게 직접 접속을 해봤습니다. 네. 어, 여기 뉴스가 이렇게 떴는데, 그러니까 이 복원이라는 게 완벽한 복원이 아니에요. 이게 그냥 외형만 이렇게 다시 볼 수 있는 거고, 게임 같은 건 안 돼요 이게. 그 여러분들 그 뉴스 보시고 속지 마시고 그냥 외형만 볼 수 있다는 걸 좀 알려드립니다. 네. 같은 방법으로 나중에 키즈짱도 한번 들어가 볼게요. 예. 별꾹이었습니다.